출애굽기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아멘. 자, 십 계명의 팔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도둑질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몰래 가져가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아마 여러분들도 이 도둑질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 저도 있어요. 어, 어렸을 때 부모님의 돈을 이렇게 슬쩍슬쩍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거를 걸려가지고 이제 혼나기도 하고 어, 그랬는데, 어, 우리의 삶에 이 도둑이라고 하는 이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들이 예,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은 것이 과연 어떤 것이 있는가? 여러분 혹시 생각나는 거 있습니까? 어, 이렇게 보면 우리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그 공과에도 써놨는데 그 와타나베 미사미라고 하는 사람이 도둑의 문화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그 도둑질, 그 도둑질이라고 하는 단어와 그거와 연결된 단어가 영어 단어가 중백된 걸 빼고서 삼백오십 개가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제가 보면, 제가 영어를 잘 못 읽어서 한국말로 번역된 것을 읽으면요. 밤에 강도질하다, 좀도둑질하다, 속여 빼앗다, 약탈하다, 표절하다, 약탈하다, 훔치다, 사람에게서 강탈하다, 노략질하다, 훔, 훔치다, 속여 빼앗다. 이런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는 것만이 아니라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성경에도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성경에서 가장 처음 도둑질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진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어, 누가 다른 사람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과 관련되어서 이야기한 사건이 어디냐면요. 우리 창세기 삼십 장 삼십삼 절 말씀에 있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삼십 장 삼십삼 절이 창세기에서 가장 먼저 이 도둑질이라고 하는 예, 단어가 쓰여진 예, 사건입니다. 자, 삼십 장 삼십삼 절 말씀, 제 성경책 구약 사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창세기 삼십 장 삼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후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가 혹시 염소 중 아렁지지 아니한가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아멘. 여기서 보면 야곱이 외삼촌과 서로 계약을 하는 겁니다.
양 중에 아롱진 것이나 점 있는 점박이는 다 내 것이고 그렇지 않은 양들은 다 외삼촌 겁니다. 근데 만약에 외삼촌께서 나중에 내 양들을 조사해서 점 있거나 아롱진 것이 아니고 다른 것이 있다면 내가 외삼촌 것을 도둑질한 것으로 가려, 아, 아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처음으로 도둑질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도둑질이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무엇과 관련되어 있냐면 가족들과 관련되어서 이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때 이 야곱은 그 외삼촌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았죠. 그런데 이 아버지의 것을 도둑질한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도둑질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그의 아내인 라헬입니다. 라헬. 그래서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 그 아버지가 섬기고 있는 신을 도둑질해서 도망갔지요. 그러니까 도둑질은 가장 처음에 어디서 시작이 되냐면 가족 가운데 시작이 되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 어, 요즘에는 여러분들 피씨방 많이 이렇게 가고 이제 그렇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오락실이 있었어요. 여러분 오락실 아십니까? 가끔가다 영화 보러 갈 때 뭐 테트리스도 하고 비행기도 하고, 어, 저 때도 오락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오락실 가게 되면 이제 돈이 없잖아요. 난 더 하고 싶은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어머니가 숨겨놓은 비밀 창구 거기 이렇게 보면 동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슬쩍슬쩍 이렇게 가져간 겁니다. 그러니까 적은 돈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좀 대범해진 거예요. 그러니까는 부모님 이제 주머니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이제 걸렸어요. 어떻게 걸렸냐면 그 어머니가 그런 거예요. 아, 왜 돈이 없지? 뭐 사야 되는데 아, 돈이 없다. 근데 제 기억에 장롱 세 번째 코트 안주머니에 천 원짜리가 있는 것이 기억이 난 거예요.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어머니 거기 장롱 코트에 돈이 있던데? 어, 이렇게 얘기해버린 거죠. 순진한 마음에. 그러니까 뭐라고 했겠습니까? 너 그거 어떠, 어떻게 알았어? 어쩐지 요즘에 좀 돈이 없어진더라. 그래가지고 그날 정말 죽도록 맞았습니다. 예, 그 다음부터 이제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는데 저도 그런 것들이 어렸을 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것을 하기 전에 집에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에서도 가장 먼저 도둑질이라고 했을 때 가정에서 했던 이런 도둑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부모님 것이든 다른 사람의 것이든 도둑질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 도둑질했을 때 그 도둑질하는 것이 잡히면 배상을 합니다. 근데 배상이 좀 우리가 생각할 때 납득이 안 되는 배상이 있어요. 특별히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거기에 보면 이제 도둑질에서 잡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제 성경책 구약 백십오 쪽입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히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했습니다. 근데 이게 잡힌 거예요. 이게. 그랬을 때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내가 소 한 마리를 도둑질했으면 한 마리를 갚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 대 한 마리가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보면 여기서 그 조건이 뭐냐면요. 그 사람이 도둑질한 이것을 팔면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소 한 마리에, 그러니까 내가 도둑질했으면 소 다섯 마리, 양 한 마리를 도둑질하면 양 다섯 마리가 맞죠. 그런데 소는 한 마리를 도둑질했으면 다섯 마리로 갚아야 되고 양은 한 마리를 도둑했으면 네 마리로 갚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왜 그럴까요? 여러분, 소나 양 가운데 어느 것이 더 비쌀까요? 소가 비쌉니까? 양이 비쌉니까? 소가 훨씬 비싸죠. 소가 훨씬 더 비싸요. 지금 여기서 하나님 뭘 이야기를 했냐면 그 도둑질을 할 때 내가 그 사람 것을 하나를 빼앗고 훔쳤다. 그럼 그것만, 물질적인 것만 배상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 받는 정신적인 충격, 이런 것들도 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격이 싼 것보다는 가격이 비싼 것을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빼앗았을 때, 훔쳐갔을 때 훨씬 더 정신적인 충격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물질적인 것 말고 그 외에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당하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심적인 그런 압박들, 이런 것들도 함께 보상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작은 것을 내가 훔쳤지만 그거보다 네 배, 다섯 배를 갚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다는 것은 뭐냐면 나는 작은 것을 보고 훔쳤지만 걸리면 훨씬 더 많은 것을 내가 그 사람에게 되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내가 하나 훔쳤어. 그럼 하나 가, 갖다 주면 어, 어차피 그 사람 거니까 그 사람께 갖다 주면 그만이잖아요. 근데 내가 하나 훔쳤는데 다섯 개를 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네 개는 내 거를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 도둑질 하나에 손해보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걸리면. 그러니까 한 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너가 도둑질 그거 한 번에 너의 많은 것들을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줘야 되니까 손해보니까 그 도둑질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소유물, 이런 것들을 빼앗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그 물질, 이 물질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줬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다 물질은 하나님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자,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 자, 새 성경책 예, 구약 백십일 쪽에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내 소유인 거잖아요. 근데 절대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누구 겁니까? 하나님 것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소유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내 거 이전에 누구의 것이냐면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도 이것을 좀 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시편 오십 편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자, 시편 오십 편에 보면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오십 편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자, 시편 오십 편 십 절부터 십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자, 제 성경책 구약 팔백삼십팔 쪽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부터 시작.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살의 가죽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야기하기를 산에 있는 모든 새들도 하나님의 것, 들에 있는 짐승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을 우리들에게 나누어 준 것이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얻은 거고 그리고 내 소유니까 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중에 일부를 나에게 사용하라고 나누어 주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정말로 중요한 신앙 고백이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말라기서 한번 볼까요? 자, 말라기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자, 말라기서 신약, 아니 구약 제 성경책으로 천삼백삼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말라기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이에요. 자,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서 가가지고 성전의 물건을 훔쳐가지도 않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어찌 감히 이렇게 도둑질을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너희가 나의 것을 도둑질한 것은 십일조와 헌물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와 헌물, 왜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죠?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것 중에 일부를 내가 사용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용돈을 받거나 아니면 돈이 생겼을 때 그 중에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근데 그 중에 일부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이라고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원래는 백 퍼센트를 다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십분의 일만 받으시면서 내가 너의 것을 다 받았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 십일조의 계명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십분의 일은 누구의 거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믿는 사람들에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다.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을 해가지고 그 얻었던 수익 가운데 십일, 십의 일조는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거라는 거죠.
왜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힘 주셔서 나에게 살아갈 수 있는 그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다라는 것에 신앙 고백으로 십분의 일을 드려야 되는데 이것을 빼앗으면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것도 도둑질하는 것도 있지만 또 뭘 생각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헌금을 낼 때 그것을 가지거나 그러진 않죠. 나는 하나님의 것 도둑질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되는 십일조를 드리지 않거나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되는 것들을 드리지 않는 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도둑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또 어떤 도둑질도 있냐면요. 자, 우리 마태복음 말씀 네, 한번 볼까요? 자, 마태복음보다 로마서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칠 절. 예, 이게 조금 더 어, 이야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칠 절 말씀. 자, 로마서 십삼 장 칠 절 말씀. 음, 함께 예, 예, 제 성경책 신약 이백오십팔 쪽입니다. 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여기 보면 이 나라에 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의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쳐야 돼요. 조세는 뭐냐면요, 세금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에 나라에 내는 세금이 있는 거예요. 세금을 탈취하는 것도 하나님은 뭐라고 봅니까? 이거는 도둑질이라고 보는 거예요. 내가 학교에 속해 있으면 학교에서 마땅히 내야 되는 금액이 있죠. 근데 그 금액들을 마땅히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내지 않고 계속 미루거나 그 낼 수 있는데 안 내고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도둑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질은 단지 다른 사람 것을 빼앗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땅히 내야 되고 내가 마땅히 줘야 되는 것들을 안 주는 것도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도둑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도둑질이라고 그렇게 보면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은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는 것만이 아니라 성경에는 다른 도둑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요. 다른 도둑질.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보면 야, 이것도 도둑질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무엘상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볼까요? 자, 사무엘상 십오 장 육 절 말씀.
자, 사무엘상 십오 장 육 절 말씀. 대성경책으로 구약 사백팔십육 쪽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무리 중에 아, 죄송합니다. 사무엘하입니다. 네, 제가 사무엘상이라고 했죠. 사무엘하. 네. 사무엘하 십오 장 육 절, 네, 구약 사백팔십육 쪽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아멘. 여기 보면 압살롬이 이제 도둑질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뭘 훔쳤어요? 마음도 훔친 것도 도둑질이에요. 물질만이 아니라 마음도 훔쳤어요. 그 당시에 왕은 다윗이었습니다. 그럼 백성들은 이 다윗에게 마음을 쏟고 다윗에게 와가지고 재판을 받고 그래 다윗을 향해서 마땅히 가져야 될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압살롬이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왕이 될 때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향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적으로 다윗에게 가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압살롬이 중간에 서가지고 나한테 와서 재판을 받아라 라고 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은 거예요. 자기 쪽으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하고 다윗을 섬겨야 되는데 압살롬 쪽으로 마음을 움직이게 압살롬이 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훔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것도 죄악입니다. 여러분 연애할 때 이런 이야기 가끔 하잖아요. 여러분 누가 좋아해. 아 근데 좋아하는 사람을 보니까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이제 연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 사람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골키퍼 있다고 골 못 넣냐? 이런 말 여러분 하죠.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을 빼앗아오면 되는 거야. 여러분 그게 별로 뭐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둘이 정말로 잘 알콩달콩 사랑하고 있는데 내가 도중에 개입에 넣어가지고 그 사람이 막 해서 그 마음에 혼란을 줘서 그 사람의 마음을 빼앗아 왔어. 야, 난 승리자야. 그럴 수 있죠. 이게 다른 쪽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해요? 성경은 마음을 훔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도 서로서로 마음을 나누고 서로서로 그랬는데 그냥 두면 되잖아요. 근데 내 이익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마음도 훔쳐가지고 나를 향해 오게끔 하는 것, 물론 어떤 면에서는 능력자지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도 도둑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마음을 훔치는 것도 성경은 도둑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자연적으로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나한테 마음을 쏟는다. 그러면 좋지만 여기서 뭐가 있어요? 의도적인 것이 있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빼앗고 싶은 거지요. 다른 사람이 잘하고 있는 거 빼앗고 싶은 거예요. 다른 사람이 지금 사람 인기 있는 거 빼앗고 싶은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마땅히 가야 되는데 내가 의도적으로 빼앗는 마음 있다면 이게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도둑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사회적으로 어, 이게 좀 용리, 용인이 되는 도둑질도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이런 거죠. 가족이 너무 어, 힘들어서 먹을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곧 있으면 굶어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보니까 빵집이 있는 겁니다. 그 빵집에서 빵을 몰래 훔쳐가지고 가족들을 먹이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것을 만약에 빵을 훔치다 걸렸어. 그러면 처벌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야. 너무 배가 고프고 그걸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누군가의 것을 훔쳤어요. 여러분, 그러면 처벌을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 이것을 성경이 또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런 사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잠언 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잠언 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잠언 육 장 삼십 절부터 우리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삼십 절 삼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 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아멘. 여기 보면 그 사람이 그런 사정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아, 난 가난하니까, 난 먹을 게 없으니까, 나 지금 그 먹기 위해서 그것을 조금 훔치는 거 지금 내 사정이 너무 딱하니까 괜찮겠지. 근데 그 상황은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들키면 몇 배를 갚아야 돼요? 칠 배를 갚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잘 사는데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뭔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의 거 조금 이렇게 해도 난 괜찮겠지. 나는 가난하니까 이런 거 조금 해도 괜찮겠지. 다른 사람 거 조금 이렇게 내가 훔쳐해도 괜찮겠지. 아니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럴 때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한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왜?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다 누구의 겁니까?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조금 어렵고 조금 힘들고 그럴 때 다른 사람 것을 조금 슬쩍슬쩍 하거나 다른 사람 것을 빼앗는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 잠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혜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일들이 실제 상황 가운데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솔로몬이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도둑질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둑질해서 내가 조금 무엇인가를 얻습니다. 근데 들키면 더 많은 것들을 손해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들키게 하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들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의 도구 갖다가 야 이제 안 되겠다, 더 이상은 들 수 없겠다라고 하면 들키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더 많은 것을 손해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안 보니까 슬쩍슬쩍 하는 거 괜찮아. 이렇게 안 보니까 모르니까 괜찮아. 근데 누구는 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잘못한 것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다른 사람 것은 다른 사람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것 안에서 그것을 누리며 사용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하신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가 과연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가장 첫 번째는 하나님의 것을 내가 빼앗은 것이 혹시 않나? 라는 생각해 보시고요. 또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 혹시 있지 않나? 물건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마음, 다른 사람이 뭔가 이렇게 인기가 있을 때 그 인기를 빼앗고 싶은 마음, 다른 사람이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잘했을 때 그것을 빼앗고 싶은 마음, 다른 사람 것을 빼앗는 그 마음 자체가 성경에서는 도둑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혹시 그런 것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질투 있을 수 있습니다. 시기 있을 수 있어요. 나도 저렇게 갖고 싶다. 나도 저렇게 저런 것을 누리고 싶다. 이런 마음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 빼앗는 거죠. 그것을 내 걸로. 그 모든 것들을 성경은 도둑질이라고 이야기하고요. 하나님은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혹시 나한테 그런 것이 있는가 있다면 회개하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완전하신